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소둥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남겨주신 댓글 내용인 이천십일 년 부채한도 협상과 지금 현재 부채한도 협상 상황을 비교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은 영상으로 제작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서 조만간 제가 따로 영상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소둥님 Super Thanks 후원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 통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어제는 전해드릴 내용이 사실 많진 않습니다. 우선 지난 일 분기 은행 시니어 대출 담당자 설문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준에서 발표하는 자료고요. 이거를 이제 에스엘오오에스, 슬루스라고도 부르는데요. 은행 파산 사태 혼란 이후에 은행들이 대출을 얼마나 줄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되고, 향후 경기 침체 여부를 알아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설문에선 확실히 은행들의 대출 기준이 강화되고 대출 수요도 약화됐음을 보이긴 했는데요. 시장이 우려했던 수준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대출이 눈에 띄게 긴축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추세적으로 긴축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설문이 발표된 직후에 채권 가격은 더 떨어졌는데요. 기업들의 대출 감소가 보이긴 했지만 우려했던 만큼 심한 수준은 아니었기 때문에 연준이 추가적으로 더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 채권 가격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에 또 채권 가격 하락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끼친 건 뭐가 있었냐면요. 제가 어제 새벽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남기기도 했지만 애플이 회사채를 발행했습니다. 얼마 전에 메타가 대규모로 회사채 발행을 해서 해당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애플까지 미국채보다 더 좋은 금리로 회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규모는 지난번 메타가 발행한 회사채보단 적었지만 큰 돈이긴 했습니다. 오십이억 오천만 달러치니까 이 정도면 원화로 육조 구천오백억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기업도 아니고 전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세계 일 위 기업인 애플에서 내놓는 회사채니까 이건 사실상 그냥 국채라고 봐도 무방할 수준의 안전자산이거든요. 근데 조건은 국채보다 훨씬 더 좋고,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채권 시장에도 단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항이었다고 보고요. 하지만 뭐 애플이 계속 회사채를 발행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결국 십 일 발표될 씨피아이가 중요한데요. 지금 사실 예측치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동안 잘 내려오던 추세였던 헤드라인 씨피아이 수치가 이번엔 예측치가 오 점 영이 잡히면서 전달에 비해선 영 점 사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사월에 유가의 반등이 좀 있었으니까요. 근원 씨피아이도 마찬가지로 안 좋게 나올 게 예상이 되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뭐 중고차 가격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거기에 이제 계절이 따뜻한 봄으로 바뀌면서 의류 쪽에서도 사람들의 소비가 많이 일어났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이 정도로 씨피아이가 안 좋게 나올 게 예상이 되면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잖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요. 이미 경기가 둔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번 씨피아이 한번 안 좋게 나온 것만으로 연준이 급격히 금리 정책을 바꾸진 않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준의 그 지독한 매파라는 불라드 총재도 어느 정도 인정을 했잖아요. 이미 금리는 충분히 제약적인 수준에 와 있다고. 이 말이 맞긴 하거든요. 오 퍼센트대 금리면 정말 올릴 만큼 올렸다고 봐야 하고요. 근데 아직 인플레가 잡힌 건 아니니까 당장 금리 인하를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고금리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고금리를 일단은 좀 유지만 하면서 지켜보자는 거죠.
은행들 문제도 걸려 있고 또 금리가 실물 경기에 반영되는 시간차가 있기도 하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엔 씨피아이가 안 좋게 나올 게 뻔히 예상이 되는데도 주가에 큰 하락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제는 이것 말고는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도 그냥 보합으로 끝나기도 했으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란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멜론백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한두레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비케이킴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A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레디구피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비에스솔로몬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호날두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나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성님 코카콜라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혜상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임재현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서민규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박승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주홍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엠마스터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진선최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제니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주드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콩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럭키대장님 스타벅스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감사드립니다. 안유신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엠에이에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윤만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멜로멜로힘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최기문님 스타벅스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감사드립니다. 뚜기뚜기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준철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상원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동그란 마음님 코카콜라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방형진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전사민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앨리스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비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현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맑은 물 흘러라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가 조회수에 신경 쓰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이런저런 시장 상황에 대해 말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요. 스타벅스 멤버십 이상부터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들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올리는 글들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장기 투자 성공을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